엘리사이에데스의 파이논, 당신에게 경의를 표합니다. 같은 오크마의 이방인으로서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 것 같네요. <laughs> 따라오시죠. 앞으로도 함께 싸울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군요.
내 이름은 아낙사고라스, 깨달음의 나무정원 7편인 중 한 명이자 누스페르마타 학파 창시자지. 길게 말할 것도 없어. 첫째, 날 아낙사라고 부르지 마. 둘째, 내 말을 끊지 마. 침묵은 금인 법. 명심해.
멀리서 오신 손님, 바람이 금실을 따라 당신의 소식을 전해줬어요. 제 이름은 아글라이아, 오크마의 재단사이자 앰포리어스의 황금의 후예 중 하나예요. 우리 서로 솔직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
사이퍼라? 날 아나 보군. 하지만 지금 그렇게 부르는 사람은 거의 없어. 그냥 사이퍼라고 불러. 바람보다도 빠르게 느껴지고 의적 느낌이 물씬 나잖아. 안 그래?
나는 크렘노스의 왕세자 마이데이모스이자 오크마의 전사 마이데이다. 만약 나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나의 싸움을 지켜보든지 나와 싸워보든지.
오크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는 카스토리스예요. 죄송해요. 전 다른 사람과 일정 거리를 유지하는 습관이 있어서요. 하지만 원하신다면 좀 더 가까이 갈게요.
하늘의 후예로서 저 히아킨티아는 여러분과 함께 불을 쫓는 사명을 완수하겠어요. 그리고 놀빛 정원의 의사 히아킨으로서 최선을 다해 여러분을 지원할게요. 이 친구는 제 훌륭한 조수이자 동료 페가수스 이카인데 쓰다듬어 보실래요? 어서요. 이카가 좋아해요.
보다시피 그건 불멸의 힘이 만들어낸 일종의 변화지. 묻고 싶은 게 많겠지만 설명하기 전에 다시 한번 내 소개를 할게. 난 은하열차의 경호원이자 네 동료 무명객 단항이야.
헬렉트라? 그 이름은 과거와 함께 심해로 가라앉았어. 아, 너였구나. 작은 회색 물고기. 날 그냥 히실렌스라고 불러줘. 거룩한 도시의 기사단장으로서 난 이곳을 지키지. 운명의 난류가 네 시선을 방해하는 건 절대 용납하지 않겠어.
화염의 왕관, 독재관, 여황, 총지휘자, 카이사르. 세상 사람들이 내게 준 칭호는 셀 수 없이 많지만 그대는 내 본명, 케리드라라고 부르도록.
우린 트리비, 예언의 전달자야. 우린 트리엔, 백개를 누비는 문장인이야. 우린 트리논, 신탁을 경청하는 사제야. 우린 트리스비오스, 야누소폴리스의 성녀야. 우리와 함께 동행하게 된 것을 환영해. 꽃내음이 가득한 서풍의 끝자락으로 향하게 될 거야.
앰포리어스의 3월은 영원한 밤의 장막에 속하니 에버나이트라는 이름으로 너의 기억에 들어가게 해줘. 세월의 틈에 숨어들 수 있다면 우리에겐 시간이 엄청 엄청 많을 거야. 이건 운명적인 만남일까? 아니면 오랜만에 재회일까? <laughs> 정말 두근거리는걸? 그럼 처음 만난 그때처럼 다시 한번 날 키레네라고 불러줄래?
과거를 기억하는 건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서야.
모든 재회는 새로운 만남이기도 하죠. 안녕하세요. 저는 선데이라고 합니다. 평범한 편승객이죠. 무슨 문제가 생기면 편하게 저한테 말해주세요. 귀를 기울이는 게 제 일이거든요.
또 만났네? 전 우주에서 날 두 번 본 사람은 네가 345번째야. 앞으로 이게 네 헤르타 넘버야. 누가 널 테스트하러 올지도 모르니 잘 기억해둬.
안녕, 야구방망이 닌자. 귀공의 닌자의 길은 찬란한 빛과도 같군. 은하인법첩에 이런 말이 있어. 지옥의 끝엔 반드시 빛이 있고 그 빛은 세상의 어둠을 밝히리.
비록 첫 만남이지만 오랜만에 다시 만난 듯한 느낌이 드네요. 과거는 바다 너머에 있고 지난날의 저는 더 이상 없으니 당분간은 저 자신을 망귀인이라고 부를게요.
묻겠다. 그대가 나의 마스터인가? 이제부터 나의 검은 당신과 함께한다. 전력을 다해 그대에게 승리를 가져다 주겠다.
초면이군. 아처라고 불러. 다행히 서로 죽고 죽이는 사이는 아닌 것 같으니 사이좋게 지내보자고.